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닷가 인근 주택을 소개합니다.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나무들 사이에서 고개를 내민 것이 오늘 소개하는 안채 주택입니다. 그 옆에 손님들이 왔을 때 사랑방 역할을 하는 쉼터가 있습니다. 2차선 도로변 인근에 위치한 주택이지만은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있어서 유심히 관찰하지 않으면 외부에서 보이지 않는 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에서 산책 코스 거리에 바다가 있습니다. 맑은 날씨에는 선착장에서 먼 제주도 한라산까지 보입니다. 이 마을 선착장 주변에는 배를 타고 나가서 낚시하기 좋은 포인트가 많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진도에 있습니다. 차량 10분 거리에 진도 항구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주까지 90분 만에 가는 여객선이 있습니다. 차량 5분 거리에 임회면 사무소가 있습니다. 해당 주택에서 차량 20분 거리에 진도군청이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입니다. 주택 인근에 진도국립국악원이 있습니다. 진도의 명산 여귀산입니다. 여기가 바다입니다. 여귀산 아랫자락에 위치한 진도국립국악원에서 금요일마다 공짜로 격조 있는 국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진도 명산 여귀산을 기준으로 좌청룡의 자리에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 지적 경계선입니다. 빨간 경계선이 대지입니다. 노란 경계선이 지목이 전입니다. 방위는 동향입니다. 토지는 남북 길이 33m, 동서 길이 17m입니다. 해당 물건의 부동산 배치 정보입니다. 지목이 대지 공간에 안채가 있습니다. 지목 전인 곳에 체류형 쉼터 공간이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약 400평 정도 되어서 텃밭 가꾸기도 좋습니다. 주택 정보를 보겠습니다. 면적은 21.78평, 구조는 일반 목구조, 건물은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부 등본이 있습니다. 전기, 상수도, 기름, 보일러, 난방입니다. 2006년에 건축이 되었습니다. 입주는 매도자와 매수자가 협의가 필요합니다. 체류형 쉼터 정보입니다. 약 4평 정도 됩니다. 크레인으로 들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픈형 구조입니다. 손님이 왔을 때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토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위치는 진도군 임회면 상만리 두 필지이며 전과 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 336평, 대지 60.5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진입도로입니다. 이곳에서 바다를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이곳은 주인장이 약 20년 전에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더불어 생활할 공간을 찾다가 이곳에 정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자연과 더불어 생활할 자신만의 공간을 손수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장이 직접 건축에 참여하여 인부들에게 밥을 해주면서 흙과 돌, 나무로 안채를 지었다고 합니다. 이국적인 모습에 길다란 종려나무가 곳곳에 있습니다. 외부 공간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개방감이 있는 유리 통창입니다. 반경 1km 이내에 축사나 송전탑은 없습니다. 내부를 보겠습니다. 한지 벽지로 벽을 마감한 부분도 있고 황토 벽면으로 마감을 한 곳도 있습니다. 겨울철 온기를 전달해주는 난로가 있습니다. 주인장은 오픈형 거실 공간에서 주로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주방 공간입니다. 천장을 떠받치는 대들 보입니다. 높이는 약 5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천장 꼭지점 부분에는 하늘을 볼 수 있는 유리창이 있습니다. 지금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한여름이지만은 조만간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찰 것입니다. 방 안에서 유리창 너머 가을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입니다. 안방입니다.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안채 측면과 후면을 둘러보겠습니다.
후면 공간인데 빗물이 잘 빠지게 배수로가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연통이 보이는 곳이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은 반대편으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해당 주택 도보 3분 거리에 진도국립국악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금요일마다 격조 있는 공연을 공짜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보일러실이고요. 체류형 쉼터를 보겠습니다. 입구 부분인데 자연석 돌이 놓여 있습니다. 정면과 측면에 창문이 있습니다. 개방형 오픈 구조입니다. 요리할 수 있는 싱크대 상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 공간입니다. 그럼 텃밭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도로에서 진입하는 이 공간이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주차장 앞부분 이곳에 오이토마토, 배추, 고추 같은 채소를 가꾸는 텃밭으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바닷가 인근 숲속에서 생활할 공간을 찾는 분에게 이 주택을 추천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